그런 그가 저스트절크의 춤을 한 번에 정의해버린 또 하나의 띵언!
시기리기빙 갱갱갱 시기리기빙 갱갱갱.
디기디기딕 갱갱갱.
꿈에 나오겠어. 꿈에 나오겠어. 세상에.
점점 갱녀들은 저스트절크의 시그니처로 등극!
아버님까지 같이 하셨죠.
위에서 아래에서 이제 갔다가 이렇게 멈춰주시고 앞으로 이제 세 번을 빵빵빵.
인규가 쏘아올린 작은 갱갱갱에 저스트절크의 디테일 한 스푼 추가! 이쯤 되면 디기디기딕 갱갱갱은 인규가 아니라 저스트절크 거 아닌가요?
야, 엔딩 요정.
스맨파 유행밈 세 번째는 모두를 사로잡은 인규의 디기디기딕 갱갱갱이었습니다.